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4일 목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10장 1절에서 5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롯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오늘 기록된 이 말씀에 의지해서 큰 일을 하지 않았어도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보시게 될 10장에는 사사들이 두 명이 등장합니다. 여기 등장하는 사사 두 명은 돌라 그리고 야일, 이렇게 두 분의 사사가 등장하는데 이 두 사람은 앞서 말씀드린 여러 사사들 중에 소사사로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기록된 이유는 이들의 사역에 관련된 기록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른 사사들처럼 기록될 만한 특별한 사건이나 사고가 기록되지 않은 두 분의 사사의 기록입니다. 사사로 임했던 기간이 짧지는 않았습니다. 돌라 같은 경우는 23년, 야일은 22년, 제법 긴 기간 동안 사사로서의 직임을 다 잘 감당하고 있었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오늘 그들이 사역하는 동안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는 내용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분명히 사사로 오랜 기간 동안을 섬겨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그 내용이 없는지, 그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이 부분을 해석해야 될지 그 뜻을 헤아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들은 사역하는 동안 별다른 일이 없었습니다. 조용히 자신이 맡겨진 일만 했던 사람으로 생각되기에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석이 어렵습니다. 언뜻 이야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을 사역하고 있는데 어떤 특별한 어떤 사건도 또 역할도 기록되지 않는 이 사람을 잘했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못했다고 해야 될지 그냥 그렇다고 해야 될지 이걸 어떻게 판단하고 해석해야 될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자료가 빈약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두 사람의 이 사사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아마 이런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위해서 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이름과 또 지역, 그다음에 그 지파에 관련된 내용만 기록하는 것으로 오늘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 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돌라 같은 경우에는 잇사갈 지파 소속 사람입니다. 참 재밌는 것은 이 돌라라고 하는 이 이름이 가진 뜻은 곤충, 벌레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름만 보아도 아마 이 사람의 역할은 그렇게 크게 존중받거나 위대한 사역을 감당했을 것으로 추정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돌라가 오늘 사사로 임명받았던 그 시대적 상황은 그 시대적 상황에서 볼 때 오늘 이 돌라가 어떤 역할을 감당했는지라고 하는 부분을 유추해서 아마 해석은 해볼 수 있습니다. 어제까지 해서 두 번에 걸쳐서 이 아비멜렉에 관련된 사건 사고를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기드온의 첩의 자식으로 태어났던 이 아비멜렉, 다른 형제들이 약 70여 명이 있었는데 다른 형제들을 죽이고 공개 처형하고 세겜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스스로 왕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이 아비멜렉은 결과적으로 자신과 함께 뜻을 나누었던 그 세겜 사람들도 망하게 만들고 자신은 또 치욕적인 죽음으로 불행한 최후를 맞이하는 것으로 인생을 끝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비멜렉은 처참한 죽음으로 불행하게 인생을 끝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이 상황은 어땠을 것으로 예상되십니까? 많이 두렵고 놀라고 혼란스러운 극심한 혼란기를 겪고 있었을 것으로 충분히 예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바로 이런 시기에 사사로 임명을 받았던 것이 바로 이 돌라입니다. 돌라는 지금까지 앞서 보셨던 여러 사사들처럼 외세의 침입, 그리고 이것에 의해서 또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용사로서 쓰임받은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분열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픔을 치유하고 이스라엘의 혼란한 이 정국을 이 평화로운 시기로 만들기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했던 사사라고 예견해 볼 수 있습니다.
돌라는 자신의 사역을 자신이 익숙했던, 앞서 봤던 아비멜렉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고향 사람인 세겜 사람들과 함께 쿠데타를 일으켰는데요. 오늘 돌라는 아이러니컬하게도 잇사갈 지역이 아닌 바로 이 에브라임 지파가 속해 있었던, 그리고 바로 이 쿠데타와 많은 사상자를 냈던 세겜 지역에서 오늘 자신의 사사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고 오늘 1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동족 간의 전쟁, 그리고 이 전쟁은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벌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섯 번째 사사로 부름받았던 이 돌라는 바로 그 지역에서 남은 인생을 끝까지 자기 고향으로 가지 않고 죽을 때까지 그 지역을 섬기며 사랑하며 평화로운 지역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사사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돌라가 23년의 사사를 직분을 감당하는 동안 무슨 일을 했냐고 물어보면 바로 떠오르는 대단한 사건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분열의 현장에서 그들을 치료하고 평화를 이끌었던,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 좋은 지도자로 아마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큰 무리 없이 23년이라는 그 긴 세월 동안 그 지도자에 대해서 바꾼다든지 아니면 반항을 한다든지 하는 이런 부정적인 일들을 전혀 보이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야일과 같은 경우에도 이 야일의 특징은 바로 22년 동안을 다스렸는데, 이 사람의 특징은 자녀 아들이 30명이 있었고 이 30명이 어린 나귀를 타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30개의 성읍을 다스렸다. 예, 그렇습니다. 바로 이 야일이 담당했던 지역은 길르앗 지역이었습니다. 길르앗이라는 동네는 이 여리고 안에서도 이 가나안 땅에서 가장 척박한 땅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바로 이렇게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고 교제하기 어려웠던 그 지역을 30개로 분할해서 22년 동안이나 큰 말썽 없이 잘 지도했던 그 사사가 바로 이 야일이라고 하는 사사였던 것입니다. 이 두 사사의 공통점은 그 당대에 엄청나게 큰 사역이나 사건을 이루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의 존재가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한 것은 없었지만 오늘 이 평화로운 일상을 아주 오랜 시간 동안을 누릴 수 있도록 자신이 썩어지는 한 알의 밀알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의 용맹함을 나타나기 위해서 싸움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분열된 이스라엘, 소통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평화롭게 그 지역과 나라를 섬겼던 지도자라고 이렇게 기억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그들의 역할이 제대로 보이지 않지만 그 당시의 백성들에게는 위대한 인물로 기록되었고, 그래서 여러 사사들이 있지만 오늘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두 사람을 빼놓을 수 없는 바로 중요한 인물로 오늘 사사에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위대해지고 싶고 큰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대사사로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고 싶어 합니다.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돌라와 야일과 같이 그 이름을 남기지는 못했지만 그 시대의 아픔을 함께 동참하고 치유하고 관계를 맺고 소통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던 바로 이런 분들이 오늘 우리 시대에도 필요한 지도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꼭 큰 일을 해야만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돌라와 야일과 같이 보편적이고 또 일상 속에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오랜 기간 동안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낼 수 있는 지도자, 큰 일은 하지 않았지만 또 큰 문제도 없이 이렇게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지도자, 이런 지도자가 더 좋은 지도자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위기의 순간이 왔으면 그 위기를 뛰어넘을 수 있는 용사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분열되고 상처가 많은 시대라고 한다면 오히려 큰 일을 행하기보다는 이 상처를 치료하고 회복할 수 있는 기간을 갖는 것, 이것이 또한 중요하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서 각기의 소명에 맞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크게 또 위대하게 또 큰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읽어드렸던 이 돌라와 야일과 같이 일상 속에서 소소하지만 꾸준히 이 평화로움과 하나님의 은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 역시 아주 귀중한 일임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이지만 이 일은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하루하루가 쌓여서 10년, 20년 우리 남은 인생의 전체가 된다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평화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특별한 이슈를 구하는 것보다 매일의 일상 속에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뜻이 계셔서 오늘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불러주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큰 일을 행한 적은 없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작은 어려움 속에서도 늘 믿음으로 또 말씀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돌라와 야일 두 분의 사사의 일들은 우리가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큰 문제 없이 또 큰 어려움 없이 20년이 넘는 그 긴 세월을 이스라엘과 함께 호흡하며 살았던 이 두 분의 이 사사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일상이 마치 이와 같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그리고 내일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매일매일 소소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이 주신 풍요와 평화를 맛볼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